아니 근데 아무리 우리가 캠핑을 지금 못 가는 상황이야 우리 집에서 이래도 돼? 있는 거야?
우리 캠핑 왔는데?
어? 아니 우리 집에서 왜 이렇게 어? 뭐야 이건? 응?
안녕하세요, 뚱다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코로나가 너무 심한 관계로 저희가 지금 캠핑을 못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지유인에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만나기로 했는데, 오늘은 새우를 사갈 거예요. 소금구이도 해먹고 뭐 버터구이도 해먹고 그럴 예정인데, 일단 제가 고릴라캠핑 그 유튜브에서 추첨돼 가지고 받은 쿨러, 쿨러를 먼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원래는 지우인에서 모여서 다 같이 소개를 하기로 했는데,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성능 같은 거는 따로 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임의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쿨러인데요, 카즈미에서 나온 거예요. 자, 먼저 여기다가 얼음, 자, 일 킬로그램짜리 얼음 두 개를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. 자, 보면은 콘이랑 소프트랑 하드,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준비했어요. 아, 그리고 이런 이런 아이스크림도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얼마나 이게 잘 보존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여기다 이렇게 얼음을 먼저 넣었어요. 얼음을 넣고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넣고 이제 얼음이랑 섞어줄게요. 이렇게 얼음이랑 섞어주고 라스트 닫는 것까지. 한번 저희가 지금 시간은 열 시 십사 분. 오이도 갔다 새우를 사고, 그리고 상준이를 태워서 지훈이까지 갈 거예요. 그러면 대략 제 예상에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. 네, 한번 그때 이후에 이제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오이도에 도착했습니다. 제가 새우를 사는 곳은 오이도 수산물 직판장이에요. 한번 가볼게요. 음. 새우가 얼마라고요?
이만 오천 원.
이 킬로그램?
일 킬로그램.
일 킬로그램에?
예.
어, 그래요?
예.
키로당 이만 오천 원이요? 어, 어, 새우 얼마예요?
이만 오천 원씩이요.
이만 오천 원?
씨알 크고 좋아요.
어, 엄청 크네요.
예.
한 몇 마리 정도 돼요?
한 오십 마리 넘어가죠.
아, 그래요?
예.
자, 그래서 뭘, 뭘 찍으라, 뭘 찍으라는 거야 대체?
어? 아니, 이제 내가 열 시에 출발해서 <gasps> 세 시간 걸렸네? 세 시간부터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됐을지. 자, 아까 열 시에 아이스크림 넣고 출발해서 지금 시간 열두 시 오십 분.
약 몇 시간인 거야 그럼?
그러면 거의 두 시간 사십 분?
세 시간? 어.
거의 세 시간 정도.
또
관종이야, 관종.
어.
이거는 부침개.
다오 이거 하고 이거 놓고 간다는데?
아니, 아,
이거 추천해도 준대. 우리 우리 걔 해가지고.
아.
소프트 아이스크림은 약간
이따 사다리 타자.
그래.
네이버 사다리 타자 이따.
응.
네, 녹았습니다.
아, 아이스크림 녹았어.
설레임은 물.
물이 됐어.
어.
아, 이거 안 되겠다. 아이스크림은 안 되겠다.
콘은 그래도 너 하나 먹어.
속엔 녹았을까?
아니야, 물렁거려.
지금 뜯어서.
밥 먹어야지.
밥 먹어야 돼. 여기 샀어.
아, 내가 실수한 게 얼음 사이 숨겼어야 되나봐. 하드는 살았어.
음. 원래 쿨러는 얼음을, 얼음을 맨 위에 넣는 거잖아.
아, 이건 말랐다.
원래, 원래 그래. 원래 사용법이 밑에 잔얼음 깔고 음식물이나 그 내용, 냉동 식품 깔고 그다음 맨 위에다가 얼음팩이라든지 얼음을 까는 거야.
그래, 멍청아. 아이스크림 넣어봤자 소용없지.
이거는 사용자가 잘못했네.
멍청아, 이게 냉동실이 아니잖아. 시원하게.
야, 이거 빨리 대접해서 마셔 빨리.
아, 그래도 얼음 사이에 있던 건 살았어. 얼음 사이에 있던 건 살고 얼음 위에 있던 거는 죽었네요.
그래서 쿨러를 쓰려면은 이제 얼음팩이라든지 이런 걸 같이 사용해야 돼.
음, 그래. 내가 실수했네.
아, 내가 잘못했네. 아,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.
얼음을 두 팩이었는데 밑에 깔고 아이스크림 넣고 또 그 위에 깔았어야 되는데.
얼음은 또 얼음대로 많이 샀네.
이 킬로그램.
이 킬로그램나 샀어?
어.
근데 다 저렇게 녹였어?
그러니까
와, 이거 뭐야?
사용해보면서 좀 안타까운 게 사이즈.
아, 사이즈가 작구나.
그러니까 이게 아이스크림이나 이제 고기, 야채류 같은 거 이제 좀 어, 그런 건 되겠는데 이런 일 점 오 리터 같은 경우는 넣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.
캔음료. 아, 이 얼음.
그치? 안 되네.
아, 안 되네. 이게 몇 리터야? <laughs> 숙제 안 했어? <laughs> 바닥에 봐봐. 바닥에 있네, 바닥.
어, 어. 일, 십삼 리터. 십삼 리터.
십삼 리터. 십삼 리터는 요 정도 양이구나.
만약에 그 우리처럼 일 박 이 일 캠핑을 갈 때는 이거는 좀 애매하고 이거는 피크닉용인 것 같아 좀.
음. 어쨌든 그래도 공짜로 얻었으니까 좋네.
음, 고릴라 캠핑에서 내가 또 <laughs>
야.
야, 근데 차가 걔 쏘나타 타면 안 돼? 왜 블랭크 타?
못할 것 같아.
자동이야 이거. 야, 이거로 팍팍해. 이거.
아, 이거 그 크게 안 할 거야.
아, 조그맣게?
음.
얘 또 맥주를 먹고 있어.
테라.